대방광불 화엄경 강설 제이 권 일세주묘엄품 이 실찬안타 한영 무비스님 강설 서문. 가고 오는 것은 끝없이 계속되지만 움직임과 고요함은 그 근원이 하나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계절은 춘하추동 사시절로 변하여 시방세계를 아름답게 수놓고 우리들 인생은 생로병사로 순환하여 그 실상을 여실히 드러내 보입니다. 세주묘엄이란 눈앞에 펼쳐진 두두물물이 모두가 하나같이 세상의 주인으로서 아름답게 장엄한 모습이라는 뜻입니다. 사람은 사람, 동물은 동물, 식물은 식물, 강물은 강물, 어느 것 하나 이 세상 주인이 아닌 존재가 있겠습니까? 하늘은 하늘, 구름은 구름, 산은 산, 물은 물, 그 또한 이 세상의 주인으로서 아름답게 장엄하지 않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팔십 권 화엄경을 강설하여 이제 두 권째에 접어들었습니다. 첫째도 둘째도 세상은 역시 아름답고 인생은 또한 경이롭습니다. 이와 같이 세상을 알고 인생을 아는 사람은 오직 그 미묘한 덕을 찬탄하고 또 찬탄할 뿐 달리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부디 인생을 찬탄합시다. 그 존귀함을 노래합시다. 찬탄을, 찬탄의 노래를 허공계가 다하고 중생계가 다하고 중생업이 다하고 중생의 번뇌가 다할 때까지 목청껏 부릅시다. 세상을 찬탄하고 인생을 찬탄해 노래 부르는 이 아름다운 음악회에 동참하신 모든 세상의 주인님께 진실로 머리 숙여 존경합니다. 당신은 진정 아름다운 꽃으로 장엄한 성스러운 대중 화엄성중이십니다. 이천십사 년 일월 이십사일 신라 함종찰 금정산 범어사 여천무비. 화엄회상 대중들의 이. 그때 여래의 도량의 바다 같은 대중들이 모두 운집하였습니다. 끝없는 풍류들이 두루 가득하였는데 행색과 부류가 각각 다르며 제각기 온 방위를 따라서 세존을 친근하고 일심으로 우러러 보았습니다. 화엄회상 대중들의 덕행과 인연.
이 모든 대중들의 일체 번뇌와 마음의 때와 그리고 남은 습기들을 벌써 떠났으며 무거운 업장의 산을 꺾어뜨리고 부처님을 보는데 아무런 장애가 없었습니다. 이와 같은 이들을 모두 비로자나 여래가 지나간 옛적 많은 급 동안 보살행을 닦으면서 네 가지 섭수하는 일로서 섭수하였으므로 낱낱 부처님의 처소에서 선근을 심을 때에 다 이미 잘 섭수하였습니다. 갖가지 방편으로 교화하고 성숙하여 일체지혜의 길에 편안히 머물렀습니다. 또 한량없는 선근을 심어서 온갖 큰 복을 얻었으며 모두 이미 방편과 원력의 바다에 들어갔으며 행해야 할 행을 부족하게 청정히 하였으며 벗어나야 할 길에는 이미 잘 벗어났으며 항상 부처님을 친견하되 분명하고 밝게 비춰 보았습니다. 훌륭하게 이해하는 힘으로 여래 공덕의 큰 바다에 들어갔습니다. 모든 부처님이 얻으신 해탈의 문을 얻어서 신통으로 유희하였습니다. 화엄회상 대중들의 덕법과 게송. 묘염해 천왕과 그 대중들의 덕법과 게송 덕법. 이른바 묘염해 대자재 천왕은 법계와 허공계의 적정한 방편의 힘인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자재 명칭강 천왕 일체법을 널리 관찰하는데 모두 자재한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청, 청정공덕안 천왕은 모든 법이 나지도 않고 멸하지도 않고 오지도 않고 가지도 않음을 알아서 공용이 없는 행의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가애락 대해 천왕은 일체법의 진실상을 환하게 보는 지혜바다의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부동강 자재 천왕은 중생들에게 끝없는 안락을 주는 큰 방편과 선정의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묘장엄한 천왕은 고요한 법을 간해서 모든 어리석음의 공포를 소멸하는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선사유광명 천왕은 끝없는 경계에 잘 들어가 때 모든 존재에 대하여 생각하는 업을 일으키지 않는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가일악 대지 천왕은 시방에 널리 가서 설법하되 흔들리지 않고 의지하는 바가 없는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보음장엄당 천왕은 부처님의 적정 경계에 들어가서 광명을 널리 나타내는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명칭강 선정진 천왕은 스스로 깨달은 곳에 머물면서 끝없이 강대한 경계로서 반연할 바를 삼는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게송. 그때 묘유매 천황이 부처님의 실력을 받들어 일체 자재천의 대중들을 널리 관찰하고 게송을 설하여 말씀하였습니다. 부처님의 몸은 모든 대해에 두루 계시며 법계에 충만하여 다함이 없네. 정멸하여 체성이 없어 취할 수 없구만 세간을 구제하기 위하여 출현하셨네. 여래 법왕께서 세간에 출현하사 세상을 비추어주는 미묘한 법의 등불 밝히시니 그 경계에 끝이 없고 다함이 없는 것은 자재명칭강 천황이 정득한 바로다. 부처님은 불가사의하시어 분별을 초월하셨다. 그 형상은 시방 어디에도 없음을 깨닫고 세상을 위하여 청정한 길을 널리 여시니 이러한 것을 청정공덕한 천황이 능히 보았네. 여래의 지혜는 끝이 없어서 모든 세간에 측량할 수 없도다. 중생들의 어리석은 마음 영원히 없애니 가해락 대해 천황 여기에 들어가서 깊이 안주하도다. 여래의 공덕은 불가사의하여 중생들이 보고는 번뇌가 없어지고 온 세간이 널리 안락을 얻게 되나니 부동강 자재 천황이 능히 보았도다. 중생들은 항상 어리석음으로 덮여 있어서 여래가 그들을 위하여 적정법을 설하시니 이것은 세상을 비추는 지혜의 등불이라. 묘장엄한 천황이 능히 이 방편을 알았도다. 여래의 청정한 미묘하신 몸이여 시방에 널리 나타나도 비교할 리 없어 이 몸은 체성도 거주하는 곳도 없나니 선사유광명 천황이 관찰함 바로다. 여래의 음성은 제한이 없어서 교화를 받을 이가 모두 듣건만 부처님은 고요하여 언제나 움직이지 않으시니 이것은 가애락 대지 천황의 해탈이로다. 조용히 해탈하신 천인의 주인이여 시방에 나타나지 않는 데 없으시니 광명이 비추어서 세간에 가득하니 걸림없는 이 법을 보엄장엄당 천황이 보았도다. 부처님은 끝없는 세월 동안 중생을 위해서 보리를 구하시고 갖가지 신통으로 모든 이를 교화하시니 명칭강 선정진 천황이 이 법을 깨달았네. 가이락 법광명당 천황과 그 대중들의 덕법과 게송 덕법. 다시 또 가이락 법광명당 천황은 일체 중생들의 근기를 널리 관찰해서 법을 설하여 의심을 끊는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정장엄의 천황은 기억하여 생각함을 따라서 부처님을 보게 되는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최성의 광명천황 법의 성품이 평등해서 거리낌이 없는 장엄한 몸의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자재 지혜당 천황은 일체 세간법을 알아서 한 생각에 불가사의한 장엄바다에 편안히 머무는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낙정정 천황은 한 모공에서 불가사의한 세계를 나타내도 장애가 없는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보지한 천황은 넓은 문에 들어가서 법계를 관찰하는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낙선의 천황은 일체 중생을 위해서 가지가지로 출현하되 끝없는 겁 동안 항상 나타나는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선종해 광명천황은 일체 세간 경계를 관찰하고 불가사의한 법에 들어가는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무구적정강천황 일체 중생에게 생사에서 벗어나 요긴한 법을 보여주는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강대청정강천황은 모든 교화받을 중생을 관찰해서 부처님 법에 들어가게 하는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게송. 그때 가애락법 광명당 천황이 부처님의 실력을 받들어 모든 소강천과 무량광천과 강가천의 대중들을 널리 살피고 게송으로 말하였습니다. 모든 부처님의 경계는 불가사의하여 일체 중생이 능히 측량할 수 없거늘 널리 그 마음에 믿고 이해함을 내게 하시니 강대한 즐거움이 다함 없으라. 만약 어떤 중생 법을 받아들일 만하면 부처님은 이 실력으로 그를 인도하사 항상 부처님 앞에 나타나 있음을 보게 하시니 정장엄의 천황이 이와 같이 보았도다. 모든 법의 성품 의존함이 없으며 부처님이 세간에 나타나심도 이와 같아서 모든 존재에 의존함이 없으시니 이 뜻은 최승의 광명천황이 능히 관찰하였네. 모든 중생들의 마음에 하고자 하는 바를 따라 부처님이 신통력을 다 나타내시되 가지각색 차별하여 불가사의 하시니 이것은 자재지혜당 천황의 해탈이로다. 과거에 있었던 모든 국토를 한 모공 속에서 다 나타내신 것은 이것은 모든 부처님의 큰 신통이라 애락적정 천황이 능히 연설하도다. 일체 법문의 끝없는 바다가 한 법의 도량 안에 모두 모임이라. 이와 같은 법의 성품은 부처님께서 설하신 것이니 보지한 천황이 이 방편을 밝혔도다.
시방에 있는 모든 국토에서 다 그 가운데 설법하시되 부처님 몸은 감도 없고 또한 움도 없으시니 애락해선 천왕의 경계로다. 부처님은 세상법 그림자같이 보시고 매우 깊고 그윽한 곳까지 들어가셔서 모든 법의 성품이 항상 고요함을 말씀하시니 선종사유 천왕이 능히 이것을 보았도다. 부처님께서 모든 경계를 잘 아시고 중생들의 근기를 따라 법의 비를 내리시어 생각하기 어려운 벗어나는 요긴한 문을 여시니 이것은 무구적정강 천왕이 깨달아 들어갔도다. 세존께서 항상 큰 자비로서 중생들을 이익하게 하시려고 출현하사 골고루 법의 비를 내려서 그릇을 채우시니 강대청정강 천왕이 능히 연설하도다. 청정해 명칭 천왕과 그 대중들의 덕법과 게송 덕법. 다시 또 청정해 명칭 천왕은 일체 중생 해탈하는 길을 깨닫는 방편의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최성견 천왕은 일체 모든 하늘 대중들이 즐기는 바를 따라서 그림자처럼 널리 나타나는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적정덕 천왕은 모든 부처님의 경계를 널리 청정하게 장엄하는 큰 방편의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수미엄 천왕은 모든 중생들을 따라서 생사의 바다를 영원히 흘러다니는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정념안 천왕은 여래가 중생을 조복하는 행을 기억하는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가애락 보조 천왕은 넓은 문의 다라니 바다에서 흘러나오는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세간 자재주 천왕은 능히 중생들에게 부처님을 만나서 믿음을 내게 하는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강념자재 천왕은 능히 일체 중생들로 하여금 법문을 듣고는 믿고 기뻐하여 벗어나게 하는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낙사유법 변화천왕은 일체 보살들이 조복하는 행위 허공과 같아서 끝도 없고 다음도 없는 데 들어가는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변화당 천왕은 중생들 한량없는 번뇌를 관찰하는 넓은 자비와 지혜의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성수묘장엄 천왕 광명을 놓아서 부처님을 나타내어 삼륜으로 섭수하여 교화하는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게송. 그때 청정현명칭 천왕이 부처님의 실력을 받들어 모든 소정천과 무량정천과 변정천의 대중들을 널리 살피고 게송으로 말하였습니다. 법의 성품이 걸림이 없음을 아시는 이가 시방의 한량없는 세계에 널리 나타나서 부처님의 경계가 부사의함을 설해서 중생들로 하여금 해탈의 바다에 함께 돌아가게 하였네. 여래께서 세상에 처하되 의지함이 없음이여 비유하면 그림자가 여러 나라에 나타나는 것과 같네. 법의 성품은 끝내 일어남이 없으니 이것은 최선견 천황이 들어간 문이로다. 한량없는 급의 바다에서 방편을 닦으시어 시방의 모든 국토를 청정하게 하되 법계는 여여해서 항상 움직이지 않으니 적정덕 천황의 깨달음 바로다. 중생들은 어리석음에 뒤덮여서 맹인처럼 캄캄하게 늘 생사 속에서 살거늘 여래께서 청정한 도로서 보이시니 이것은 수미엄 천황의 해탈이로다. 모든 부처님이 행하신 가장 높은 도를 일체 중생들은 측량할 수 없어서 갖가지 방편문으로서 보이시니 정념한 천황이 자세히 관찰하고 능히 다 깨달았네. 여래가 항상 서시는 총지문은 비유하면 세계바다 미진수와 같네. 중생에게 보이고 가르치려 모든 곳에 두루 하시니 가애락 보조천왕이 여기에 능히 들어갔네. 여래가 세상에 출현하는 것은 만나기가 매우 어려워서 한량없는 급의 바다에서 한번 만남이라 능히 중생들로 하여금 신혜를 내게 하시니 이것은 세간자재주 천황이 얻은 바로다. 부처님이 법의 성품은 다체성이 없다고 설하심이 매우 깊고 강대하고 부사의함이라. 널리 중생들에게 깨끗한 믿음을 내게 하시니 강념자재 천황이 능히 잘 알았네. 삼세여래의 공덕이 원만함이여 불가사의한 중생세계를 교화하도다. 그것을 사유하고 기쁨을 내게 하시니 이것은 낙사유법 변화 천황이 능히 연설하였네. 중생들은 번뇌의 바다에 빠져서 어리석고 혼탁한 속에는 매우 두렵거늘 큰 스승께서 불쌍히 여겨 길이 떠나게 하시니 이것은 변화당 천황이 관찰한 경계로다. <coughs> 여래께서 항상 큰 광명을 놓아놔 낮광명 속에 있는 한량없는 부처님이 제각기 중생들을 교화하는 일을 <coughs> 나타내시니 이것은 성수묘엄 천황이 들어간 문이로다.